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어, 어제부터 빠진다라고 저번 주에 벌써 말씀드렸고 진짜 빠지죠. 이건 패턴 자체가 빠지는 패턴이거든요. 그 패턴이 다는 맞지 않지만 우리가 여지까지 이렇게 흘러왔던 경험치에 의해서 데이터를 어, 분석을 해보면 이 통계의 영역이라고 봐요. 그래서 어느 저 고점에 왔을 때 주가의 반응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야, 조만간에 조정이 들어오겠구나, 이거를 이제 암묵적으로 이제 느끼는 거죠. 이게 이제 기술적 분석의 패턴이고, 저 빨간 거 파란 거 선들, 그 다음에 거래량 보면서 어, 대응을 하고 거래 대금을 보면서 어, 현, 현재의 지수의 흐름을 예, 맞추는 게 이제 시, 시, 시장 추종자라 그래요. 저 같은 사람들, 어, 저 같은 사람들이 어, 시세를 보면서 어, 앞으로 이제 미래를 예측하는 어, 시세 추종자라고 그래요. 뭐 깊게 얘기하면 시장 추종자라고 얘기하고요. 근데 이제 거래대금을 보면서 아, 이거 좀 빠지겠구나라고 어, 우리가 데이터를 보면서 어, 이제 예측을 하는 거죠. 예, 거래가 줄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다음 주 정도는 변곡 라인이고 옆으로 횡보하는 거는 위든 아래든 변곡이 나온다. 근데 이제 거래대금이 줄고 시기상조, 어, 시기를 봤을 때 어, 지금 올라갈 거냐 떨어질 거냐, 떨어질 확률이 많이 있다. 왜 그러면 삼성전자를 밀 거다, 팔 거다, 팔월 달에 팔 거고 어, 얘들이 구월 달에 다시 들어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어느 정도 전략이 맞아 떨어지죠. 그러면 지수는 왜 삼천백이랑 삼천오십 포인트 쪽이 저점이냐 라고 말했던 이유는 이제 되돌림 구간이라 그래요. 이게 주가라는 거는 어느 정도 빠지게 되면 되돌림 구간이 있어요. 이게 이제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다는 맞진 않아요. 근데 대략 우리 예측을 할 때 여기 저점과 이 고점을 딱 찍어 가지고요. 언제 이제 돌리냐 라는 것들이죠. 그러면 이제 공통적인 거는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이제 주가가 돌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고, 여기가 깨지면 삼십팔 라인에 돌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갭자리가 딱 있는 거죠. 여기 갭자리. 그러니까 요 갭자리를 매끄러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삼천백에서 삼천오십 포인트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요전, 요자들이 그 다음에 지지라인이 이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까지는 좀 빠질 수 있겠구나라는 예측을 하는 거죠. 이게 그냥 갈 수도 있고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그림인 거죠. 그러면 이게 어, 삼십, 삼공오공, 삼천오십 포인트, 삼천백 포인트까지 저점이 왔다 그러면 이게 올라갈 거냐 떨어질 거냐, 이거는 큰 그림을 봐야 돼요. 이건 디테일하게 작은 그림을 봤다면 큰 그림을 보면 외국인 포지션이에요. 외국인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느냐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어, 미래를 예측하는 거죠. 외국인들 보면 포지션 자체가 어, 외국인들이 포지션이 이래요.
어, 얘들 외국인들은 거의 다 보면 이 삼십 퍼센트대 비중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천십칠 년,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삼십삼, 예, 십구 년, 그 다음에 이십 년, 그 다음에 이십일 년, 그 다음에 여기 봐봐요. 쭉쭉쭉 떨어지죠, 여기. 요때가 시장이 제일 좋았을 때예요. 어, 요때가 이제 코로나 때 유동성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삼천삼백을 찍었던 때거든요. 근데 외국인 비중을 줄였잖아요. 어, 얘들은 뭐 시장이 크든 작든 상관이 없어요. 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다 필요 없고, 비중이 높거나 비중이 얕으면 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들어가요. 이게 이제 가이드라인이라고 그러는데요. 우리나라는 요 삼십 퍼센트 안에서 넘지를 못해요. 이거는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항상 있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을 삼십 퍼센트를 주고 아래 위로 비중을 줄였다 늘렸다고 해요. 시장이 좋다고 그래서 주가 주식을 사는 게 아니고, 어, 시장이 나쁘다고 주식 안 사는 거 아니고 또 시장이 좋다고 팔아요. 팔아냈잖아요. 왜 그러면 신고가를 쳤었는데도 불구하고 팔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비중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비중을 맞춰가는 게임을 해요. 그게 이제 알고리즘 트레이딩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보면 아직까지는 버퍼가 있죠. 보면 이제 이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살짝 이제 위로 들어오는 자리거든요. 이십구 년, 이십, 이십사 년에도 비중을 맞췄어요. 그럼 이십오 년은 어떡하냐? 아, 밑으로 밀리진 않는다는 거죠. 비중 자체가 뭐 이쪽으로 틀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다. 평균, 어, 프로테이지까지, 어, 시가총액 대비 지수의 포인트를 맞출 수 있다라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 올해 내년에 채울 수 있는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주식을 타이밍을 볼 때는 언제가 좀 좋냐. 이건 십 년치예요. 어, 지수 십 년치 월별, 어, 통계 평균 역사적 월별 수익률이에요. 십 년 통계를 봤을 때, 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역사적 배경으로 봤을 때 예측할 수 있는 틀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그런 행태들이 많이 보여줬고 그렇게 수익률이 예, 평균적으로 냈을 때 어디가 좋냐 안 좋냐 이거를 우리가, 어, 대략 보면서 야 이게 이 역사적 배경의 월과 비슷하냐 안 하냐 이걸 또 판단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팔월 달에 뚝 떨어지잖아요. 시월 달까지 조정 들어올 수 있고 십일월, 십이월에 이제 급등이 들어올 수 있어. 이건 삼성전자의 실적하고 비슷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예, 거의 다 보면. 그래서 삼 분기 때부터는 삼성전자가 조금 더 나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번, 어, 그 십 년치 역사적 월별 수익률을 봤을 때, 어, 구월 달이 제일 타점이 좋을 때예요. 어, 매수를 잡아가둘 수 있는 자리예요. 시월 달이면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레벨 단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팔월 달에 안 좋다는 얘기를 말씀드렸고, 어, 지금은 일 차 상승이 끝났다라고 했던 이유가 바로 요 맥락이거든요. 스케줄로 봤을 때는 팔월부터 구월이 낫겠죠. 시월에 실적 발표는 좋을 거니까, 어, 주가가 떨어져야 외국인들 많이 들어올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힘이 없는 거예요. 이제 구월 달 되면 이제 힘이 들어오겠죠. 그게 이제 월 말에 가면 갈수록 시세를 더 낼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 전략이라 그래요.
그래서 천 그림을 봤을 때는 비중을 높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조그만 비중, 조그만 시세를 봤을 때는 좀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되돌림 구간으로 이루어졌을 때는 갭 메꾸는 박자가 맞는 삼천백에서 삼천오십까지 빠지면 더 좋은 자리고요. 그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그 라인에 오면 우리가 일 차 컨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스케줄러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토리텔링을 해서 스케줄을 딱 잡는 거죠. 이게 이제 지수를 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 여러분 많이 강연회 때문에 얘기하더라고요. 그래도 돌아보면 네가 말한 말이 맞더라. 네가 얘기했던 게 조금 비슷하더라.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더라. 이거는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 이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어, 경험에 또 이제 변수가 생길 수도 있어요. 지금같이 트렌드 자체가 바뀌었을 때, 지금 많이 바뀌었어요. 시장 자체가 옛날같이 안 그래요. 연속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종가 매매는 다 죽어요. 종가 매매가 먹히는 시장이 있고 먹히지 않은 시장이 있거든요. 종가 매매가 먹히는 시장은 좋은 시장이에요. 근데 지금 종가 매매가 안 먹혀요. 종가가 센 또 다음 날까지 연장이 돼서 그 다음에 연속성이 발휘되는데 지금 연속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적 좋은 것만 탁탁 움직이고 나머지는 다 꺼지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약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주도주였던 어, 조선, 방산, 원전이 지금 조정이 들어오고 있다고요. 오늘 보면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인데 오늘 구 퍼센트 빠지죠. 많이도 빠지네요. 그죠? 어, 지금 넥스트에서도 지금 구 점 팔, 어, 구 점 팔삼, 어, 조선 쪽 방산, 원전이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조, 이게 주도주였잖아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는데 그 비중이 큰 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하이닉스였었어요. 이렇게 보면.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 현대중공업, 이거 봐봐. 요거, 여기가 다 뭐야? 조, 주도주였잖아. 주도주를 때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삼성전자부터 시작해갖고 그 다음에 조선주, 그 다음에 건설, 여기 보면 조선, 금융주들, 그 다음에 삼양식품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펩트론 이런 것들은 다 주도주였거든요. 주도주를 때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시장을 조정을 주겠다라는 시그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주도주가 바뀌어. 그럼 누가 뭘 많이 샀냐? 여기 보면 현대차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동차 지금 봐야 된다. 어제부터 얘기했죠. 자, 자동차 관련주. 반도체 이 차 전지 반등이 저점에 자동차 안 들어왔기 때문에 이쪽으로 사이클이 들어와요. 분명히 들어왔죠. 그 다음에 예, 플랫폼, 네이버, 카카오 이쪽 잘 봐야 된다. 그 다음에 게임주 넷마블, 그 다음 원익 아이피에스, 리동공업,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도 매기가 붙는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장을 바라봐야 돼요. 그 대신에 이번에 조정이 끝나면 좋은 기회가 와. 그것도 좋은 기회 잘 잡아야 돼. 지금은 어, 들락날락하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 안 하는 것도 본전이거든. 가만히 지켜봐요. 그래서 저희 회원님도 아무것도 안 해. 하지 말라 그랬어. 매수도 금지해라. 가지고 있는 종목만 홀딩해서 가자. 이런 시그널이에요. 아예 종목 편입을 안 해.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종목이 세요. 그러니까 그것만 끌고 가는 거예요. 왜 신규 편입하면 손해날 확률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 주는 그렇게 흘러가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만히 매수 금지하고 그냥 관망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삼천백 포인트나 삼천오십 포인트 왔다 그럼 일 차 타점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때 공략하는 거예요. 예, 그렇다고 뭐 주식을 뭐 팔고 도망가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까도 매번 말씀드렸겠지만 올해는 strong buy, 아까 전체적인 그림을 봤듯이 올해는 시장이 좋아요. 그러니까 눌림목이나 조정이 들어올 때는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는 그런 타이밍 매매가 중요하다라는 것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에게 매번 매일 전략을 가르쳐 드리죠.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잘 메모하셔서 그 제가 말씀드린 전략이 다 맞으면 좋을 거지만 틀릴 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틀리면 너그러 이해해 주시고 맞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 제, 어, 이 전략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어, 새기면서 여러분들 걸로 가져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어, 조정이 좀 들어왔을 거다. 삼천백에서 삼천오십 포인트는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흘러보낸다. 미국의 잭슨홀, 어, 및 회의가 컨퍼런스가 끝나면 그때 우리가 봐도 된다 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자동차라고 얘기했죠. 자동차, 완성차, 현대기아차, 그 다음에 실적 좋은 것들, 넷마블, 인바디, 미스터홀딩스 이런 실적 종목, 금호건설 이런 종목을 좀 관심 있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에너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겨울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